안녕하세요, 소프예요. 자, 오늘은 쉬는 날이에요. 쉬는 날인데 약속도 없고 공원 산책 나왔다가 예 <laughs> 이제 들어가면서 장 봐가지고 들어갈게요. 음, 오늘은 조금 쉬는 날이고 하니까 이 몸에 그 양기를 불어 넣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메뉴가 예, 떠오릅니다. 그러면서 솔로 한 끼는 간단해야 된다는 거. 장 봐가지고 들어갈게요. 자, 이렇게 장을 봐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몸보신, 그러면서 재료는 정말 편의점에도 있는, 저는 마트에서 구매를 했지만 편의점에도 다 있는 재료들입니다. 어, 보시면은 예, 닭다리, 닭다리를 이렇게 즉석으로다가 판매하는 요런 거 하나, 요게 한 삼천 원 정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빨간 라면, 해물 베이스가 아니면 빨간 라면 다 가능합니다. 저는 약간 요게, 요걸 고라면을 썼어요. 이제 그, 어, 이제 완벽하지 않은 이제 틈이 좀 있는 라면. 네. <laughs> 요거는 뭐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안 넣어도 됩니다. 마지막에 고명으로 올릴 용도기 때문에 네, 없으면 안 쓰셔도 되는 거고. 요게 좀 궁금하실 텐데 이게 엄나무예요. 엄나무라고 그 이제 산자락에 이제 이 등산 갔다가 오는 길에 그 엄나무 백숙, 엄나무 삼계탕, 엄나무 이제 닭도리탕 이런 거 팔잖아요. 그런 데 들어가는 이 엄나무라는 거예요. 근데 요거를 이제 육수를 내주면 육수에서 한약 한약스러운 그런 냄새가 나요. 일단은 육수부터 내줄게요. 보통 라면이 물이 이제 오백에서 오백오십 밀리리터 정도 되잖아요. 두 배를 넣어줍니다. 이 육수를 내줘야 되기 때문에, 자, 물을 두 배를 넣어줬어요. 일단 끓여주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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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닭고기 요것도 이제 꺼내줘야죠. <laughs> 요거 이제 육수를 낼 거거든요. 아, 요 파를 고명으로 쓸 거기 때문에 고명으로 쓸 부분을 제외하고는 또 여기 육수 내는 데 써줘도 됩니다. 네, 여기 남는 부분, 요 부분은 고명은 요만큼만 있으면 되니까. 굉장히 간단한데요. 전자레인지에 데펴 먹기만 했었잖아요. 이게 국물에다가 끓이면요, 이 겉에 있던 약간 그 시즈닝이라던가 그런 것도 이제 맛이 나면서 이 스모키한 향, 그리고 닭에다가 닭에 들어간 염분 같은 게 국물에 싹 우러나면서 생각했던 것보다 맛이 확 바뀌어요. 라면 맛이 확 바뀌어버려요. 그리고 엄나무가 주는 그 약재스러운 맛, 거기에 실패 확률 제로, 이 라면이 다 알아서 해주는, 그러면서 보양식 느낌이 나는 가격은 요거 엄나무 같은 경우는 엄청 크게 이제 한 단씩 해서 오천 원 요 정도씩 팔거든요. 요거, 하-, 요거 하나씩 쓴다고 하면은 한 열 번 이상 쓸 수 있어요. 그럼 요거 하나에 한 오백 원, 넉넉 잡아 오백 원 정도? 요게 삼천 원, 천 원. 그러면 뭐 사천오백 원 정도에 먹는 보양식 라면이라고 볼 수 있죠. 요 메뉴 이름은 닭라면. 닭라면. 라면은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거 드시면 됩니다. <laughs> 물이 끓으려고 하면 얘도 넣고 같이 육수 내주세요. 그냥 넣어버리면 돼요. 어, 닭고기에서 슬슬 이제 기름이 나오고 있고요. 약간 기름이 동동 뜨면서 약간 빨그스름한 기름이 이렇게 테두리를 좀 링을, 엔젤링을 만들고 있어요. 이렇게 육수를 좀 내줍니다. 자, 오 분 정도 끓였어요. 지금 보시면 육수가 아무것도 넣은 게 없는데 벌써 노랗게 우러나고 있어. 물론 이 닭에 들어간 <laughs> 그런 시즈닝이 많이 녹아 나온 것도 있지만 약간 엄나무만 끓이면 보리차 색깔처럼 우러나오거든요. 약간 옅은, 옅은 보리차? 어, 약간 그런 느낌으로 우러나기 때문에 계속 끓이면서 다음 조리 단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요거 라면 스프에 들어있던 건더기 스프, 분말 스프 다 넣어주세요. 어우, 매운 냄새가 그냥 푹 끓여주세요. 푹 끓여주세요. 어우, 매콤한 냄새가 그냥 <coughs> 보양식이니까 보양식이 어울리는 접시. 여러분 너무 쉽지 않나요? 이거보다 더 쉬울 수는 없어요. 근데 이걸 만들어 보면은 뭐야, 이거 내가 한 거야? 지금까지 먹어보지 못한 라면의 맛이 나는데 이게 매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여러분들. 자, 어느 정도 끓었으면 이제 면을 넣어야겠죠? 면을 넣어 줍니다. 아주 중요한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닭다리엔 김말이지. 자, 이제 슬슬 먹을 준비를 합니다. 라면은 들었다 놨다 해주면서 요 테두리 영혼들 라면으로 끌어 모아주고요. 자, 물을 두 배로 넣었는데 전혀 싱거워 보이지가 않죠? 네, 실제로도 싱겁지도 않고 이 닭에서 나오는 염분이 꽤 많아요. 거기다가 국물이 생각보다 많이 쫄기 때문에 물을 두 배 정도는 잡아주셔야 돼요. 아우, 정말 맛있겠네요. 아, 완성입니다. 면 위주로 일단 밑에 담아주고요. 엄나무 뭐 안 먹을 거지만 뭐 올려줘도 상관없습니다.
딱 붓고 닭다리 싹 얹고요. 마지막 고명 싹. 이야. 완성입니다. 완성. 자, 비주얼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장난 아니죠. 보기에는 조금 그냥 라면 같아 보이는데 이렇게 기가 막힌 보양식에 그냥 먹을 수 없죠. 음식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어울리는 술을 찾습니다. 오늘은 <laughs> 복분자 준비했어요. <laughs> 복분자는 딱 요런 잔에다가, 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복분자. 와, 이 잔이 진짜 크구나. 네, 복분자 장전이 됐고요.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기름이 둥둥 떴잖아요. 닭에서도 기름이 나오고 한데 기름이 느껴지는데 끝맛에서 굉장히 깔끔한 정리되는 그런 맛이 느껴져요. 엄나무가 주는 그 마지막 그 나무 특유의 향이 국물을 마시고 물을 안 먹었는데도 입안을 정돈해주는 그런 느낌이 나요. 아, 면이 뿌니까 일단 면을 한 젓가락 합시다. 와, 이거 겁나 맵다. 음, 한 입 했으면 짠! 아, 이제 닭다리 한, 한 입 해야죠. <laughs> 음. 아, 이 친구 먹다 보니까 상당히 거슬리네요. 이 면발도 잡고 있고 막, 그죠? 빼도록 하겠습니다. 닭 한 입, 면 한 입 요렇게. 네. 별로 노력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생각보다 이제 퀄리티 있는 맛이 나오니까. 얘는 좀 비쌉니다. 얘가 한 칠, 팔천 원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또 이게 여름에 이제 또 덥고 땀 흘리고 했을 때는 원기 회복을 위해서 닭이랑 복분자, 이거는 궁합이 좋죠.
아, 빨간 거 봐. 아, 이거 먹기가 힘드네. 한번 컷할게요. 와, 이거 속 빠져버리네. 음. 닭고기가 이게 훈제했던 그 향은 남아있는데 이 물에 싹 끓이면서 흐물흐물해지면서 거기에 빼낼 걸 다 물에다 뺏긴 다음에 다시 스프의 맛이 들어갔잖아요. 아주 맛이 편의점에서 라면 먹고 사이드로 물어 뜯을 때랑은 또 맛이 달라요. 예. 아, 근데 이 라면이 진짜 매운 라면이네요. 와, 괜히 이걸 했나 보다. 그냥 매운 라면 정도로다가 할걸. 이거는 틈이 있는 라면이라, 아, 엄청 맵네. 짠. 으아. 국물 한 모금 하겠습니다. 매운 라면. 와. <laughs> 와. 아, 아, 이 국물 마시는 매력이 어마어마합니다. 음. 아, 매워. 여러분들 몸보신이 여의치 않을 때 요렇게 딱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짠!